우진아, 재밌었어?
네. 네.
안녕 친구들아, 우리 전라북도 완주군에 있는 삼대동 초등학교 다니는 4학년 학생이야. 우리는 작고 아담하지만 가족처럼 모두 친하고 서로를 아껴주는 시골 학교를 다니고 있어. 그럼 우리 반 친구들을 소개해줄게. 먼저 운동을 좋아하고 커서 태권도 선수가 되고 싶은 동진이야. 가끔 장난을 심하게 치지만 보기보다 마음이 따뜻한 친구야. 그리고 덩치는 크지만 순진하고 물고기 구경하는 것을 좋아하는 우진이야. 우진이는 항상 밝게 웃어서 모두가 좋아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반의 마스코트이자 우리 반의 홍일점 아이돌을 꿈꾸는 민영이가 있어. 우리는 공부는 잘 하지 못하지만 노는 것은 무척 잘해. 그래서 점심시간에는 밖에 나가 신나게 뛰어놀지. 그럼 우진이는 뭐하냐고? 우진이는 달리기도 느리고 운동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같이 놀지 않아. 대신 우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를 구경해. 우리는 그게 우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언니들 뭐하고 놀 거야?
이거 하고 있는 건데?
그래?
같이 할래?
그래.
가자, 그래. 가자.
가위바위보. 가위.
빨리자!
저기를 가네. 내가 너무 많아. 야, 근데 말이야. 우진이 생일이 이번 주 아니냐?
어, 맞아. 너 선물 샀어?
이? 넌 샀냐?
나도 안 샀어. 근데 우리 우진이가 좋아하는 그거 만들어줄까?
어? 우진이가 좋아하는 게 있어? 뭔데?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래, 그거 만들면은 우진이가 아주 좋아할 거야. 우진이 사랑 왔으니까 이제 만들어볼까?
파란색을 넣어야 돼. 너 빼지 마.
휴, 다 만들었다. 어? 짜잔!
우리가 널 위해 이걸 만들었어.
아, 생일 선물로. 이거 뭐야?
풍차.
풍차. 왜 안 돌아가?
물이 이게 나무가 걸려있어서 그래.
됐다. 이제 돌아가지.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나무가 또 걸렸어.
어, 우진아, 우진이는 친구들이랑 안 놀아?
응.
왜?
물고기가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음.
선생님 왜 불렀어요?
너희들 왜 점심시간에 우진이랑 같이 안 놀아?
우진이요, 노는 것보다 물고기 보는 게 더 좋은데.
진짜?
우진이는 운동 싫어해요.
그래.
작년에도 그렇게 봤어요.
그럼 같이 놀자고 해봤어?
네?
우진이는 물고기 구경하는 게 더 좋은 줄 알았는데.
음.
야, 생각해보니까 우진이랑 우리랑 별로 논 적이 없는 것 같아.
그건 우진이가 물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우리가 생일 선물로 어항도 만들어줬잖아.
그건 그렇긴 하지만. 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우진아, 우리 같이 놀자.
우리랑 강남 가서 같이 놀자.
얼른 가서 놀자. 재미있었어?
난 알았어요. 우진이가 물고기보다 친구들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우리랑 똑같이 뛰어놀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우진이도 똑같이 좋아한다는 사실을.